응, 응, 말해.
저, 예, 딴 게 아니고요.
응,
지금 내일 오전 아홉 시 삼십, 아홉 시 삼십 분에서 열 시 사이에 혹시 시간 되세요?
응. 오전에?
예. 그러니까 왜, 왜 그러니, 일단 이유가 뭐냐면, 저기,
그래, 그러면 저기 뭐야, 주소를 하나 찍어줘.
아유, 감사합니다, 형님. 감사합니다, 형님. 내일 뵐게요.
그래.
네.
응.
안녕하십니까, 돌싱극장입니다. 아, 아 힘들어. 지금 아침 아홉 시 이십 분. 여기 이제 둔산동이고요. 여기 이제 갈마동이고요. 어, 지금 어디 가고 있냐면, 제가 이제 라이브 방송에도 한 두 번 정도 나오셨던 구독자님이 도움을 요청해서 거기 지금 현장에 가고 있습니다. 아, 무슨 도움인지는 한번 가서 얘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어, 경찰차가 와 있네요. 어, 어, 어.
아니, 동, 동, 증인, 동생.
네.
저번 주 왔었는데, 저를 영업방해로 신고를 하더라고. 그래서 경찰 온 거야.
음, 저분이요? 아, 좀 전에 왔는데 영업방해로 신고한 거야?
<laughs> 경찰 오면 thank you죠.
그 지금 경찰관들도 집행관 기다리는 거야?
예.
어.
집행관은 그러니까 첫 번째 사건 하고 지금 이동 중.
아, 아, 아.
얘가 두 번째 사건.
근데 뭐 오면은 바로 차에다 딱지 붙이고 가면 되는 거 아니야?
아니, 차를 견인한대요.
아, 괜히 와서?
레카차 기사랑 같이 오고.
어.
설명을 했어요. 지금 이 방법을 막을 방법은 네가 지금 밀린 양육비를 완납하는 거다.
어.
근데 뭐 앞에 뭐 돈 없다고 뭐.
아니 근데 차값보다, 현재는 차값보다 양육비가 싸지 않아?
그러니까 저 차가 지금 중고차 시세가 사천오백 정도 돼요.
어.
사무장님이 조사를 하셨는데 그 웰컴 저축은행이라고 거기서 뭐 대출을 받은 게 한 이천 정도 있어요.
저분이? 어.
네, 그러니까 한 이천오백이 남잖아요. 거기서 지금 할부가 구 개월 남았어요.
어.
거기 한 사백만 원 정도 돼요.
어.
그러니까 그러면은 이천백만 원이 남잖아요.
어.
거기서 저한테 줄 양육비가 팔백오십만 원이에요.
어.
그럼 천삼백 정도 남는 거잖아요. 근데 지금 계산기를 두드릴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아 몰라, 아 몰라 이러고 있는 상황이에요.
어. 어. 그럼 법대로 해야지.
그러니까 법원 경매로 넘어가서 경매 넘어가면 차가 되게 헐값으로 팔리는데 그냥 뭐 귀를 닫고 있어요.
응.
뭐 집행관 오면 뭐 행동이 달라지지 않을까요? 부모님한테 도움을 요청하든. 근데 집행관 오는데 제가 채권자가 무조건 이 자리에 있어야 된대요. 그래서 온 거예요.
아, 알겠습니다. 뭐 어차피.
그리고요. 일단은 경매 개시요청이 있는 거요. 차를 압류하러 왔거든요. 그럼 해야지 되는 거예요. 할 수 있는 거예요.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박준서 뭐 담보대출 저희가 차를 압류해서 가져가요. 그리고 일단 절차적으로는 그러니까 일단 보관을 저희가 하고, 그리고 이제 당사자끼리 협의가 되시면 저희는 관여. 그리고 아니 그 빼면 빼시고 키만 주세요. 그리고 차 안에 있는
아, 차를 주네. 이게 중천동이?
이게 문화동, 이게 주, 중촌동.
어, 이렇게.
네.
이거 제 이름 쓴 거.
네, 선생님 성함이랑 사인이요. 그리고 여기 또 사건 번호 써주세요. 이오이 채권자 선생님 성함 써주시고요. 채무자 성함 써주시면 돼요.
어, 차를 절대 못 찾아가는 거죠. 저한테 지금 못 안 할 경우, 완납이 안 될 경우.
일단은 압류, 제가 지금 한 게 압류이기 때문에 압류가 풀어가지 않는 한 그 누구도 손을 댈 수가 없어요.
제가 저한테 돈이 들어 완납이 돼야 아니면 상관없어요.
선생님이 취하하시면 그때, 그때는 이제 압류가 풀어지겠죠.
응? 와, 나는 아빠가 더 줄 줄 알았어요. 제, 쟤네 아빠가.
준서야, 사진을 찍어. 나중에, 예, 나중에 문제 생겼다고 할 수 있으니까 찍어.
예. 예.
그냥 안에, 안에 물건 같은 것도 찍어. 물건. 물건 같은 것도 다 찍어. 물건. 트렁크 안에 찍었어?
아니, 싫다고 밖에다
아, 천천히, 그냥 천천히 찍으셔요.
여자를
좀 시간 오래 걸려요.
일 층입니다.
다행이네.
올라갑니다.
아유, 고생했다.
아, 이게 뭐라고 잠을 일 분도 못 잤지? 잠을 자려고 누웠는데 잠이 안 와가지고.
저 집행관 분들도 고생 엄청 많다.
집행관님이 경찰이 입, 입구 없구 차이가 크대.
내 생각엔 한 달 안에 찾아간다. 돈 내고. 보관료가 하루에 칠천 원이야. 비싸네.
엄청 비싸. 똥 싸다만 이 찝찝한 기분은 뭐지?
돈 아직. 근데
이, 동, 이 동생 여기 여기 옆에 보면은 힙합클럽 있어요.
음.
힙합클럽 대표.
아, 그래요?
그 래퍼들 겁나 많이 알아요. 웬만한 래퍼들 다 알아요.
어, 거기 나이 제한 있나요?
<laughs>
아까 집행비가 한 십몇만 원 하는 것 같더라.
집행비 십삼만 사천 원. 그리고 이 레카비가 십오만 원이고, 제가 만약에 차키를 안 줬잖아.
음.
못 줘. 배째했으면 그 열쇠 기사님도 오셔서 그, 그, 그거 따는데 십오만 원.
아, 추가, 추가 비용. 어, 추가 비용.
음, 근데 다행히 열쇠는 이렇게 돼가지고.
주차비도 육천 원 내야 돼?
어제 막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. 막 자, 잠이 안 온 이유 중에 막, 와, 저는 진짜 전처 쟤한테 감정이 진짜 없거든요. 그래도 제가 십팔 년을 쟤랑 살면서 유일하게 믿을, 믿을 수 있는 사람이었고, 믿을 수 있는 딱 한 명의 사람이 쟤였었고, 그리고 아, 지금도 막 심장이 막, 막 이 공황 또, 또 아까, 아까 약 먹 지금 또 약 먹어야 돼.
어. 음. 음. 무슨 약이야?
공황이야, 공황이야.
아, 공황장애야?
아, 막 지금 또 씨.
진정해. 어이씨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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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지금 아,
어이구.
아,
약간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십칠 개월, 십팔 개월 동안 한 달에 양육비가 오십인데 전처분이 안 주다가 준서님이 법원에 양육비 신청을 해서 승소 판결을 받았는데도 전처분이 안 주니까 차를 압류를 한 과정입니다. 오늘 좋게 좋게 해결되면 좋은 건데 이게 꼭 이렇게 끝까지 막장까지 이렇게 오는 경우가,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. 근데 그 오늘 압류하기 전에 미리 뭐 법원에서 쪽지가 갔을 텐데.
아니요. 그러니까 이 자동차는 움직이는 재, 재산이잖아요.
음.
미리 알리거나 하면 무조건 도망간대요. 그리고 도망가면 집행을 못 해요.
아.
그러니까 움직이는 재산이라. 그리고 그런 경우도 있대요. 알았어. 세 시간 있다, 세 시간 있다 보낼게. 일단 가. 그러면 도망간대요. 백 퍼센트 도망간대요.
아, 돈 세 시간 줄게 하지 마.
음. 차를 딴 데서 숨겨놓고 나타나면 차를 못 찾잖아. 그럼 진행이 안 되는 거래.
아, 그렇지. 그만큼 배신감이 큰 거지.
한때 그 같이 살면서 그 애기를, 애기가 태어나면서 내 모든 걸 걸고 지켜야 되는 사람이 쟤였었어요. 쟤랑 애기.
음.
그런 사람한테 당한 이 배신하고 이 상처가, 어, 저는 한 몇 년 지나면 잊혀질 줄 알았거든요.
음.
근데 저는 죽을 때까지 난 이거 안 잊혀질 것 같아.
음.
죽을 때까지. 감정은 없지만 이 상처랑 이 배신은,
음. 형, 그 결혼하기 전에 프로포즈 할 때 이승철의 그런 사람 또 없습니다 노래 불렀잖아. <laughs> 근데 이혼할 때 보니까 진짜 그런 사람 없더라.
아, 저는 형 결혼할 때 동생이 춤추고 음악이 바뀌면서 저는 비의 이 세상이 내게 준 최고의 선물 불렀어요. <laughs> 그거 춤추면서 최악의 선물이었지 결론은.
음.
와, 진짜 악연이 악연 이거는.
그래, 갈게.
감사해요.
응, 고생하고. 응, 응, 어, 어,
감사해요 오늘. 안녕.
어. 술 좀만 먹고.
안녕.
어, 좀 험난하네요. 잘 해결됐으면 좋겠고, 어, 또 줄 건 주고 완만하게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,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, 이런 영상 말고 좀 더 해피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친구!